안녕하세요. 서해신축빌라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 주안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입니다. 총 19층 건물에 40세대가 입주할 예정이며 주차장도 자주식으로 100% 주차 가능합니다. 이번 영상은 세대 분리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딱 좋은 집입니다. 합법적으로 있는 복층인데 복층을 진입하는 또 다른 현관문이 있어서 계단 외에는 완벽한 세대 분리가 됩니다. 위치는 주안역 인근에 있고 관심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. 생애 최초라면 더욱더 대출이 잘 나오고 외국인도 대출 가능합니다. 가격이나 특징들이 더 궁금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도 더 좋은 집들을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더 빠르게 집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